다들 아시겠지만 양념작물은 별로 병충해가 많습니다. 애써 지은 농사가 병충해로 인해 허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늘 농사를 망치는 병충해 종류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병든 포기를 뽑아 살펴보면 이 병 같기도 하고 저 병 같기도 하고 정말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마늘 농사 제대로 지으려면 어떤 병충해가 있는지는 알아봐야 제대로 방제할 수 있습니다. 마늘도 다른 작물과 마찬가지로 병균이 일으키는 병해가 있고 벌레가 일으키는 충해가 있습니다. 이 병균도 다시 나누어 보면 곰팡이 계통인 진균이 일으키는 병과 박테리아가 일으키는 세균병이 있습니다. 또 이보다 작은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모자이크 병도 있습니다. 벌레가 일으키는 것으로는 그 유명한 고자리파리 유충, 즉 고자리 구더기가 있고 뿌리응애, 그리고 그 사촌인 흑응애, 또 선충 등이 있습니다. 차차 항목별로 설명드리겠지만 마늘이나 양파의 병균들과 벌레들은 수확 후에도 뿌리에 묻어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많은 병균과 병충 중에서 얼핏 보기에는 벌레가 무서우나 사실은 보이지 않는 병균들이 더 무섭고, 벌레가 먹은 상처에 병균이 발생했을 때는 마늘 포장이 치명적인 해를 입습니다. 모두 아시는 얘기를 또 드리자면 병균을 방지하는 약제들을 살균제라 하고 벌레들을 죽이는 약제들을 살충제라고 합니다. 그 살균제들을 또 세분하면 곰팡이성 진균을 잡는 살균제와 박테리아, 즉 세균을 잡는 살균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둘을 함께 잡는 농약도 있습니다. 모두 뚜껑이나 포장이 분홍색이지만 어떤 병균에 적용되는지 설명서 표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살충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밀히 구별하면 농작물에 해를 가하는 고자리파리처럼 주로 곤충들을 잡는 약을 살충제라 하고 거미류인 응애를 잡는 약을 살비제라고 합니다만 둘을 함께 잡는 농약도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병충해를 입은 마늘을 살펴보면 잎은 누렇게 고사하고 뿌리는 짓물러 있어 이병 같기도 하고 저병 같기도 한데, 병증을 자세히 살펴보고 여기에 설명하는 병들을 대조하면 찾아내는 단서가 조금은 보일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붙이는 작물의 병 이름은 탄저병, 역병 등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병 증상에서 따온 이름이기 때문에 다른 병과 구별되는 어떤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경험을 쌓아야 완벽하겠죠. 저도 아직 초보입니다.
어찌되었든 무슨 병인지 알아야 치료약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늘에 주로 생기는 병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곰팡이가 일으키는 병들이 어떤 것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들 수 있는 것이 잎마름병인데 마늘 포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병입니다. 이름 그대로 마늘잎이 말라져 가는 병인데 정상적인 마늘도 비대기를 지나 수확에 접어들 때면 이 끝부터 말라져 갑니다. 그러나 마늘이 굵어지기 이전인 사, 오월경부터 마늘잎이 말라져 내려오면 이 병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 병은 곰팡이계 진균이 일으키는 병으로 사월이 되면 예방적으로 곰팡이 계통의 살균제를 뿌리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을 위해서 뿌리는 살균제와 병균을 죽이기 위해서 뿌리는 약제는 다릅니다. 그걸 구별하는 방법은 작용기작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살균제 중 예방을 위한 약제로는 작용기작 차와 카가 있습니다. 작용기작 차는 병에 대한 면역력을 기르는 약이고, 카는 병이 기생하지 못하도록 방어제를 바르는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병이 걸렸다면 치료약인 침투성 해당 치료제를 써야 할 것입니다. 만일 걸리지 않은 예방적 차원에서 침투성 직접 치료제를 치는 것은 병이 걸리기 전에 그 병 치료제를 미리 먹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작용기작 차는 우리로 치면 그 병에 대한 저항성을 길러주는 예방주사와 같은 친환경적인 농약인데 대신 효과가 적거나 늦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분야로 농약이 발전할 것입니다. 흑색 썩음 균핵병이란 이 병에 걸린 마늘은 지상부는 일반 병에서처럼 황변하면서 고사하는데 뽑아보면 뿌리에 흰 균사가 보이면서 썩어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이름에서 보듯이 뿌리 표면에 균핵이 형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균핵이란 좁쌀만한 흑색 덩어리를 말합니다. 이 병은 난지형 밭마늘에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월 해동과 함께 발생하여 사월이면 크게 번생한다고 합니다. 예방법은 밭 연작 재배를 피하고 여의치 못하면 종구 소독은 당연히 하겠지만 발생이 있었던 밭에는 파종 후 베노밀 소화제 같은 적용약제를 살포하고 비닐을 덮는다고 합니다. 병든 포기가 발견되면 즉시 뽑아버리고 해당 약제를 살포하는데 반복 살포할 때는 작용기작을 바꾸어 가면서 살포합니다.
뿌리에 발생되는 병인 만큼 뿌리에 충분히 침투되도록 약을 살포합니다. 이 외에도 곰팡이성 병으로는 노균병, 녹병, 탄저병 등이 있습니다. 노균병은 잎 전면에는 황백색 타원형 병반이 생기고 뒷면에는 병 이름에서 보듯이 흰 곰팡이가 이슬처럼 피어 있습니다. 녹병은 마늘 잎에 아주 작은 황색 점들이 차츰 적색으로 변해가는 병인데 이름 그대로 철에 녹이 쓴 것처럼 보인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잎집 썩은병은 지금까지 설명한 병과는 달리 박테리아가 일으키는 세균성 병입니다. 마늘 잎집이 황변하면서 썩어가는 병인데 잎집이란 마늘처럼 외떡잎 식물이 몸통을 감고 있는 쌍떡잎 식물의 잎자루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잎집이 황변하면서 뿌리도 물먹은 듯이 물러지면서 부패합니다. 이, 사월 봄에 주로 걸리는 썩은 병이라고 하여 춘부병이라고도 합니다. 뿌리가 물러 터지면서 썩는 병은 다음에 설명할 무름병도 있는데 이 잎집 썩은 병은 발병도 일찍 하고 또 고약한 냄새가 나는 무름병과는 구별되는 점입니다. 박테리아가 일으키는 세균병은 주로 상처를 통해 침입하여 일으키는 병인데 이 잎집 썩은 병은 동해를 통해 뿌리가 언 그 상처를 통해 주로 발생합니다. 이 무름병도 세균이 일으키는 병입니다. 고자리파리나 뿌리 응애가 낸 상처를 통해 주로 침입하여 일으키는 병인데 겉으로 보면 다른 마늘병처럼 황변하면서 점차 고사하는데 뽑아보면 뿌리 아랫부분이 썩어 물러지는데 냄새가 납니다. 이 무름병처럼 세균성 병은 급속도로 번짐으로 병든 포기는 속히 뽑아내고 해당 약제를 살포합니다. 예방법으로는 응애나 고자리파리 등이 서식하지 못하게 하면서 배수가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 바이러스 병도 있으나 치료약은 없고 건전한 종구를 선택하여 심으면 크게 치명적인 것은 아닌 줄 알고 있습니다. 병징은 다른 작물에 걸린 바이러스처럼 모자이크를 띠고 있는 점입니다. 병징이 심하게 나타난 포기는 제거합니다. 이번에는 마늘에 해를 가하는 벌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자리파리라는 지파리와 비슷하게 생긴 이 파리는 흙이나 작물의 틈새에 알을 낳고 그 알에서 부화한 유충인 구더기가 마늘의 뿌리를 갉아먹어 피해를 일으킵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갉아먹은 냄새를 맡고 더 많은 고자리파리를 불러들이는 점입니다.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땅 속에는 그 때문에 뿌리응애가 모여들고 거기에다 무름병 등 병이 발생하는 점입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마늘을 심기 전에 토양 살충제를 충분히 뿌리고 고자리파리가 발생하는 구월 하순과 시월 상순, 그리고 사월 중순, 또 유월 하순에 파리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토양 살충제를 살포하는 것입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해결책은 덜 썩은 거름을 넣어 고자리파리를 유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일 고자리파리의 유충의 피해가 보이면 해당 약제를 뿌리가 젖도록 충분히 관주하여 이 차 피해를 막습니다. 고자리파리가 곤충에 속한다면 이 뿌리응애와 흑응애는 거미류에 속합니다. 채소나 과수의 잎을 갉아먹는 다른 응애와 다르게 땅속에 살면서 마늘이나 양파의 뿌리를 가해합니다. 개체수가 적을 때는 피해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개체수가 많으면 마늘 수량에 영향을 미치고 상품성을 떨어뜨립니다. 뿌리응애는 고자리 피해 부분에 모여들어 피해를 더 가중시키고 다른 병해를 불러일으킵니다. 뿌리응애나 흑응애는 마늘 포장에서는 물론 수확기 이후 보관 중에도 건구 뿌리에 달라붙어 지내는데 특히 흑응애는 마늘 표면에 피해를 입힙니다. 응애는 크기가 너무 작아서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백 배 좌우 확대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응애가 마늘 뿌리에서 관찰되면 살비제를 뿌리는데 응애와 고자리파리를 함께 죽이는 살충제도 있습니다. 물론 관주를 통해서 방지해야겠죠. 이 외에도 마늘을 가해하는 벌레로는 총채벌레와 선충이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작물에게도 병은 세 가지가 함께 일어날 때 발생합니다. 첫째는 병이 기생할 기주식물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병원체가 있어야 병이 발생합니다. 셋째는 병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 조건이 마련되어야 발생합니다. 마늘 포장에 병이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첫째 조건에서처럼 기주식물인 마늘을 튼튼하게 키우는 일입니다. 고른 영양을 흡수하도록 해야 합니다. 질소 과다로 생기는 병은 이외로 많습니다. 둘째 조건인 병원체를 차단하는 일입니다. 종구 소독을 통해 또 그리고 심기 전 사전 살충, 살균제를 뿌린 일 등은 병원체를 차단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세 번째 조건인 환경 조건입니다. 진균이든 세균이든 습한 땅에서 발생합니다. 배수가 좋은 밭에 재배를 하면 물론 배수구를 항상 정비해야 합니다. 비가 자주 내릴 때는 병원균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 예방적 방제가 중요합니다. 이미 발병하면 치료가 힘듭니다. 그리고 썩은 퇴비를 사용하는 것도 벌레를 불러들이는 환경 조건을 만들어주는 격이 됩니다. 마늘 농사만 짓지 않는 손바닥 농장에서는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마늘 병충해 발생을 한눈에 알아보는 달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론 이 표는 에프엠은 아닙니다. 파란색 글자들은 마늘밭 관리에 대한 내용들이고, 빨간색 글자는 진균성 병해, 어두운 적색 글자는 세균성 병해, 녹색은 충해의 발생 예상 시기입니다. 이 표를 보고 따로따로 그 병에 대한 예방적 방제를 하지는 않습니다. 이 표를 만든 후 살펴보니 어느 마늘을 전문적으로 농사 지으신 분의 말이 생각납니다. 마늘 농사는 삼월에 결판난다는 말입니다. 삼월에 여러가지 병들이 집중적으로 발생하고 날씨 또한 고르지 못합니다. 거기에다 일 차 웃고름 등 부족한 영양소를 엽면 시비해야 합니다. 이월 말 월동 포장을 벗기자마자 진균성, 세균성 예방살균제를 열흘 간격으로 두세 번 관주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삼월 하순부터는 토양살충제와 진균성 살균제를 앞과 같은 방법으로 엽면 시비와 함께 관주를 해야겠습니다. 자주 포장을 예찰하여 그때그때 필요한 조치를 해야겠습니다. 비가 자주 오는 등 일기가 불순할 때는 거기에 맞는 예방약을 살포해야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피엘에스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만큼 마늘에 농약을 칠 때도 마늘 적용약제를 약병에 표시되어 있는 횟수와 농도를 지키고 잔류농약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수확기 전 살포 기한을 꼭 지켜야겠습니다.